흥덕대교를 막 내려갑니다. 그러면 북부시장 보행자 신호등 거기 황색 신호, 황색선이 이렇게 넓습니다. 이렇게 넓게 할 필요가 없는데 왜들 이렇게 넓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페인트 많이 들어가지, 교통 흐름 안 좋지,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그냥 중앙선 복선을 쭉 이어주세요. 안전지대 그거 옛날 얘기입니다. 1970년대 얘기지 지금은 안 씁니다. 그리고 여기 경찰청, 청원경찰서 보시죠. 청원경찰서 써있죠. 정차금지라고 써있죠. 정차금지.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. 정차금지. 교차로마다 정차금지 꼭 써주세요. 특히 봉명동 아주 개판입니다. 봉명동 YWCA 앞에, 그리고 현대오일뱅크 있는데, 청원교회 있는데, 그리고 가끔 다른 데도 있지만은 정차금지 교차로마다 써주세요. 횡단보도 아니 중앙선 그 넓게 하는 것보다 글씨 써주는 게 돈이 더 들어갈 겁니다.